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에서 태어났고 충주에서 학교 다니고 충주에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충주 토박이 66세 봉방동에서 살고 있는 박노자입니다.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뭐냐면 이제 2010년 저희 신랑이 등산 갔다가 추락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심정을 지금도 생각하면 좀 가슴이 벌렁벌렁한데요. 추락이 당해서 엄청 많이 다쳤어요. 눈 있는 데서는 실명위기가 다가오고 한쪽 안면에는 푹 들어가고 그리고 팔은 다 부러지고 다행히 척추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헬리콥터 불러가지고 이제 병원에 이송이 됐다는 연락을 받았었는데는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요, 제 자신도. 근데 이제 지금 지나온 세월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신랑이 엄청 대단하다고 지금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는 이제 죽었다고 충주시에서 다 소문이 났을 정도로 크게 다쳤거든요. 근데 그거를 수술을 머리 절개를 해서 그 안에 있는 뼈를 다 맞추는 수술과 팔 부러진 거에 대한 수술, 그 다음에 또 이에 치아가 다 부러져서 그 치아 수술까지 그 몇 개월의 수술과 그 다음에 자기 본인의 열심히 제한 치료를 한 덕분에 지금은 70살이지만 아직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이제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이고 지금 열심히 재활치료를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살고 있는 그이가 아주 대견하고 살아있어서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제 인생에서 가장 생각나는 추억은 저희가 이제 딸 넷에 아들 하나였어요. 저희 가족이 그랬는데 이제 옛날에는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들은 대학교 보내고 또 딸들은 지금 아버지 말씀은 그때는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딸들은 <laughs> 초등학교, 지금은 초등학교라 그러지만 옛날에는 국민학교라 그랬죠. 국민학교만 보내고 아들을 대학교까지 보내자 그렇게 말씀하셨다는데 저희 엄마가 고집이 셌고 그랬는가 봐요. 그래서 아니다, 딸들도 다 학교로 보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엄마의 고집으로다가 저희가 충주에서 그래도 딸 넷이 다 충주여중, 충주여고 다 졸업할 수 있고 지금의 현재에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 이제 엄마 덕분인데 엄마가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릴 걸 하는 마음이 있었 걸 하는 마음은 지금도 항상 아쉬움에 남아 있어요. 저는 지금 이제 명퇴를 한 지 이제 10년이 됐어요. 공직 생활을 한 32년 8개월 했는데요. 명퇴를 하고 나서는 좀 암담하더라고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동안에 학교 다니면서 바로 직장 다니면서 애들 키우면서 맞벌이 하면서 힘들게 살아왔는데 좀 암담했었는데 지금은 너무 좋은 게 이 복지시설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주민자치센터에서 배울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대한노인의 복지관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복지관에서 봉사하고 이제 중원봉사단 네, 있고 또 선배 시민으로서 스마트 통동에 봉사단에 있는데 제가 배울 수 있는 거를 마음껏 배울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놀 수 있는 것 맨날 놀 수 있고 여러 사람과 만나서 웃을 수 있는 거, 그게 지금 저의 인생에서 지금이 제일 황금기라고 생각합니다. 잘 살고 있는 거죠. 그런 저에게 저는 항상 대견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이. 그리고 제가 이제 선배 시민 스마트 통통 봉사단을 있는데 후배 시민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얘기는 인생은 끊임없는 배움과 나눔의 여정이더라고요. 세월이 쌓일수록 쌓일수록 우리의 경험은 더 깊어지고 그것을 나누는 일은 후배들에게 큰 가르침이 되더라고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늘 배우는 자세로 살아가세요. 또 주변 사람들 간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 돕고 살아가면 인생은 더 풍요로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